이건 엄마 거. 그러니까 갸우뚱은 갸우뚱을 해야지. 올리브유. 올리브유 많이 먹으면 좋아요. 엑스트라 버진. 오리엔탈 드레싱 만들잖아요. 간장, 식초, 이건 매실청. 맛있는 매실청은 한 큰술만. 그 다음은 설탕. 한 큰술. 그 다음에
찌야, 찌야, 이놈 새끼 찌야.
마늘을 조금만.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응. 몸에도 좋고.
몸에 좋은 건 중요치 않습니다. 맛이 있어야지.
맛있지. 맛도 좋고 몸에도 좋고.
근데 그 소스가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야채 양에 비해서?
안 작아요.
진짜 작아 보이는데요?
많아요.
엄청 부족해 보이는데?
아니요. 로메인 상추하고 그거 시금치 들어갔어. 사람들은 잘 알아.
오늘 밥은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없네.
몸에 좋은 건 다 안 드시네요. 안 좋은 것만 먹고.
고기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이거?
아니?
엄청 많은데요? 아, 저놈의 할매 진짜.
방황하고 있다.
응?
방황을 해, 할매가.
할매 공기 몇 번 건들 때는 좀 조용하네. 아,
응.
진짜.
또 귀도 안 돌리니까 뭐라 해도 몰라. 뒤에 지 소리만 지르는 거야 그냥.
그만 좀, 그만 좀, 할매. 아, 진짜 사람 죽겠다. 너무 너무 아작냈나?
<laughs> 가루를 냈네. 밥을 좀 섞어야 되는데.
응, 밥 섞어야죠. 밥 퍼놓은 거 없지요?
네.
아, 태양아, 좀 있어 봐봐.
일단 할매 밥을 빨리 주고 조용히 진정을 시켜야 된다.
아, 이 정도면 됐지요? 맞나?
응?
이 정도면 됐지요?
어.
아, 너무 마음에 안 드나, 태양아. 나 할매가 시끄럽게 굴어갖고 잠 못 자겠다. 어? 할매가 시끄럽게 굴어가.
갑자기 밥 먹어요.
응.
갑자기 많이 먹었다.
네. 애기 한 개도 안 먹는다. 그 개밥이 맛있나?
맛있겠지. 두부김치. 샐러드 좀 드세요.
아, 비벼서 먹어야 돼요?
비벼서. 소스에 비벼야지. 맛있지 않아, 소스? 안 맛있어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하긴 흑임자 소스밖에 모르는데 뭐. 이거 시금치잖아, 이거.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음, 좀 잘라 넣으시지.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죠. 소스 맛있다. 이렇게 해서. 로메인 상추하고. 맛있어. 로메인 상추.
맛 없으면 어떡해요?
먹어보세요.
풀떼기 맛밖에 안 나는데요.
뭐 고기 맛 날까봐. 맛있다. 근데 소스 만들어서 먹어야겠다. 설탕이 조금 많이 들어갔다.
아니, 풀떼기가 뭐 맛있다고 그러시는지 나 이유를 모르겠네.
너무 맛있어. 영양소이가 더 맛있네.
그냥 풀떼기인데.
파프리카도 먹고. 맛있지?
소스를 훨씬 많이 넣어야 돼요.
이 정도면 달고 기름지구만.
아니요, 소스를 훨씬 많이 해야 돼요.
시금치도 먹었어.
소스가 많이 부족해요. 뭐든 소스는 듬뿍 해야 돼, 듬뿍. 왜요?
내가 속았지 않나? 응? 로맹 상추 맛있다.
제품 테두리에다가 시보리 넣으면은 단가가 더 올라가겠죠.
무슨 소리야?
있잖아요. 마무리 요 끝에다가 요렇게 천 덧대가 요렇게 박음질하는 거 있잖아요.
다이어트 되는 거?
응.
그게 얼마나 힘든데. 아, 네.
힘들어요?
그럼.
힘드니까 사람들이 제품을 사는 거지.
아, 그래. 테이프 쓰면 웃기지.
음. 테이프 붙이는 거야. 테이프를 천을 떼가지고 박음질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혼자 생각을 하잖아. 그럼 전문가에 가니까 달라지잖아, 모든 게.
네. 음.
너 혼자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런데 그게 다 아닌 거예요.
아니, 그거는 얘기를 안 했잖아요, 오늘.
어, 그거 바이소 되는 게 웃기는 거지. 어머.
먹을게요. 깔끔하게 보이고 좋은 거지. 그러지 않아요?
음. 약간
확실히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게 단가가 세긴 해요.
세지. 그 대신에 질이 좋잖아.
음.
너 다 먹었으면 가자.
어. 왜 국산을 찾는데?
야, 나온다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확실히 다르지.
국내 제작은 조금 단가가 세긴 하죠. 다 수제작이잖아요, 수제작.
그러니까. 소스 사지 말고 이거 만들어라. 진짜 맛있네. 오리엔탈 소스.
맛있다고?
그래, 먹어라. 비싼 거 왜 사 먹노? 훨씬 맛있다. 로메인 상추 그거 뜯어가지고 넣고 파프리카 넣고 시금치 엄마 다 먹었다. 저 안에 시금치 있거든. 그거 뜯어놓고 그거 샐러드용 시금치다. 그거 먹어라. 막 이런 거 사지 말고. 어땠는데?
맛있네.
그래. 아니 여기 올리브유 억수로 많잖아. 올리브 여기 이렇게 하라. 올리브유 두 큰술에 간장 있잖아. 두 큰술에 식초 두 개에 설탕 한 큰술. 그다가 마늘 조금 넣으면 된다. 그럼 끝이다. 잘 섞어가지고 딱 뿌리면. 오리엔탈 드레싱 원래 그렇게 만드는 거. 이렇게 먹는데 뭐. 드레싱 너무 비싸.
대신에
매실액을 한 큰술 넣었거든. 저기 뭐 매실청.
편하잖아요.
응?
사면 편하잖아요.
여기서 많이 만들어 놓고 먹으면 되지. 저걸 많이 만들어 놓고 맨날 뿌려 먹으면 돼.
많이 만들어도.